할일 리스트가 계속 쌓이는데 쌓여있다는 생각만 해도 일의 시작이 어려우신가요? 보람과 열정을 느끼며 열심히 하던 일의 의미를 잃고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하루 종일 쇼츠만 보며 쉬는데도 쉬는 게 쉬는 것 같지 않는 느낌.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기력과 번아웃이 반복되는 악순환에 빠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 또한 이 굴레를 극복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번번이 실패해서 자책을 반복하게 되고 점점 더 우울해졌는데요. 무기력, 번아웃, 우울증? 비슷한 듯 다른 이 세 가지, 나는 어디에 해당하는 걸까 궁금하셨던 분들 있으시죠? 이게 그냥 피곤한 건지 아니면 무기력인지 우울증이 온 건지 번아웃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유씨 버클리 대학의 심리학 교수 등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그 진짜 번아웃이 뭔지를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번아웃을 예방하고 극복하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평생 습관을 책임지는 멘탈 코치 주필립입니다. 그러면 번아웃 증후군의 정확한 의미는 뭘까요? 번아웃 증후군, 영어로 번아웃 신드롬이죠. 일에 몰두하던 사람이 신체적, 정신적으로 극도의 피로감을 느끼며 무기력해지는 현상을 말하는 거죠. 마치 불타서 없어지는 것 같다고 해서 번아웃이라고 이름이 붙은 것이죠. 미국의 정신분석 의사 프리덴버그가 자신이 치료하던 한 간호사에게서 이 증후군을 처음으로 찾아내면서 사용된 심리학 용어입니다. 보람과 열정을 느끼며 열심히 자기 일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모든 의미를 잃고 슬럼프에 빠진 상태인데요. 업무로 인해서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걸 해소하지 못한 경우 신체적, 정신적으로 에너지가 고갈되고 그로 인해서 정체성까지도 흔들릴 수 있는 것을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에너지가 소진된 것까지는 알겠는데 뭐 정체성이 흔들리는 것도 무슨 소리예요? 직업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나라는 사람을 나타내는 큰 수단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가 어떤 일을 수행하고 나면 느끼는 뿌듯함, 성취감을 얻는데 직업에서 자신의 역량을 펼쳤을 때 이 자존감을 형성해주고 자신감까지도 향상시켜줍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정체성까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 전부 또 번아웃인가요? 그건 또 아닙니다. 이렇게 헷갈려하는 사람들을 위해 유씨 버클리 대학교 심리학 교수 크리스티나 맥슬라크가 이 번아웃 증후군의 세 가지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가 탈진 상태예요. 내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도 너무 피곤하고 에너지를 이미 다 소진한 상태. 두 번째가 업무에 대해서 의미를 잃어버리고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상태. 세 번째가 이 업무가 주는 효능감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지만 진짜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판단을 한답니다. 저희 수강생 현숙님의 사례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의학 전문대학원 준비를 하던 대학생이었어요. 의전원을 목표로 육 개월간 공부를 잘 하고 있는데 어느 날 밤 공부에 대한 의욕이 사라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대요. 사소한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고 자신만 너무 뒤처진 것 같은 기분이 괴로웠다고 해요. 한동안 친구들이랑 연락도 잘 안 하고 외출도 하지 않았대요. 공부는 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되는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상담을 받으러 왔던 사례입니다. 이분은 저와의 상담을 통해서 번아웃이 오는 이유를 발견했는데요. 이제까지 한 이십 년을 살면서 자신을 지지해주고 인정해주는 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신 거예요. 너무나 바쁘게 그리고 열심히 살아야만 하는 현대사회의 도시인들이 흔히 겪는 번아웃. 일단은 지금 그 현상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한데요. 너무 힘들다, 지쳤다, 쉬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내 자신을 알아봐 주는 거죠. 그동안은 바쁘다는 이유로, 앞으로 달려나가야 한다는 핑계로 애써 눈 감았던 내면을 들여다봐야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내 자신을 칭찬해 주시는 겁니다. 자신을 스스로 칭찬할 때는 꼭 스스로의 이름을 부르면서 해주셔야지 효과가 좋습니다. 땡땡아, 너무 고생했다. 땡땡아, 그동안 잘해왔다. 스스로 구두로 칭찬하는 게 어려우면 미래의 내가 현재의 나에게 쓰는 편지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현숙님은 상담을 진행하며 편지를 작성해보고 스스로 칭찬하는 습관을 들여 번아웃을 극복하셨어요. 아래에는 현숙님이 직접 작성하신 스스로에 대한 편지입니다. 감사하게도 공유를 해주셨네요. 현수가 오랜만에 편지를 보낸다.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지금의 너 덕분에 오 년 뒤인 나는 대학원을 졸업하고 국시에 통과했어. 너가 원하던 의사의 모습을 하고 너처럼 공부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오히려 격려해주는 사람이 되었어. 나는 언제나 너를 지지해. 언제나 너의 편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믿어줄 사람. 그게 바로 나고 그게 바로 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주어 진심으로 고맙다. 그리고 사랑해. 두 번째 영숙님의 사례입니다. 개인 사업을 하시던 분이었어요. 이분은 일반 회사에 다닐 때도 자신의 개인 사업을 할 때도 항상 거대한 목표를 세우고자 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계속 자신을 질책하고 채찍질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항상 쭉쭉 빠지고 힘이 안 나는 거죠. 갑자기 번아웃이 찾아오곤 했고, 이 시기에는 가족과도 단절을 하고 계속 집에서 칩거하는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마치 자신이 히키코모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정말 너무 힘들어서 누가 위로를 해주더라도 풀리지가 않았대요. 이렇게 번아웃이 올 때마다 업무가 적성에 안 맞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일을 다양하게 도전하셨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번아웃이 찾아와서 힘들었던 거죠. 영숙님은 매번 번아웃과 무기력이 찾아오면 무기력이 사라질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의욕이 다시 생길 때까지 기다렸다고 해요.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준다는 말처럼 물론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지만 시간이 무한정 흐른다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효과적인 휴식이란 뭘까요? 첫 번째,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 이런 것들에 좀 해방돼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쉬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쉰다고 하면 침대나 소파에 누워서 스마트폰으로 하루 종일 쇼츠를 보거나 티비를 틀어놓고 멍 때리는 걸 쉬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핸드폰 사용이 휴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 가지 실험을 소개해 드릴게요. 과거 미국 뉴저지 경영대 연구팀은 사백십사 명의 연구 참가자들을 휴대폰 사용하면서 휴식하는 그룹과 종이에 글을 쓰거나 컴퓨터 사용 등 자유롭게 휴식하는 그룹, 휴식하지 않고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도록 한 그룹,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분류했습니다. 이후 연구팀은 이들 모두에게 이십 개의 단어 퍼즐 문제를 해결하도록 했는데, 연구 결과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휴식한 그룹의 경우 휴식하지 않는 그룹과 문제 해결 능력이 유사한 수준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울러 자유롭게 휴식을 취한 그룹에 비해 문제 해결 시간이 십구 퍼센트가량 더 오래 걸렸고 문제 해결 수준도 이십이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휴식을 할 경우 아예 쉬지 않은 것과 비슷하거나 다른 방식으로 휴식한 경우보다 업무 수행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시사점을 주는데요. 연구팀은 이렇게 밝혔어요. 휴대폰을 사용하는 동안 메시지 확인이라든지 수많은 정보에 노출이 되면서 외부와의 연결이 유지되므로 뇌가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할 수 없다, 이렇게 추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휴식을 하려면 핸드폰과 멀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일 번, 가장 잘 쉬는 방법은 쉬는 시간, 쉬는 장소를 정해놓고 쉬는 겁니다. 내가 가장 편하게 쉬는 공간을 하나 정하는 거예요. 소파나 침대 또는 무중력 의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주의할 점은 내가 일할 때 주로 하던 행동을 그대로 반복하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쉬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핸드폰이나 노트북으로 일을 하던 분들이 소파나 침대에서 노트북으로 영화를 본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분들의 뇌가 아, 이 친구가 다시 이 일을 하는구나 라고 인식을 해서 배터리를 다시 돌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럼 쉬지를 못하죠. 물론 몸은 쉬고 있지만 뇌가 쉬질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주로 마주보고 일을 한다면 쉴 때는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그림을 보거나 아니면 동네 산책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는 거죠. 가장 좋은 휴식은 바로 질 좋은 숙면이에요. 이건 제가 아무리 강조를 해도 부족한 정도인데요. 서울대학교 의대 예방의학교실 유근영 교수팀은 건강한 사람의 평소 수면 시간이 향후 사망 위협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는 연구를 했는데요. 개개인의 생활 습관과 위험 요인에 따라 사망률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수면군에서 사망률이 가장 낮은 결과를 보였는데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에 비해 수면 시간이 짧아질수록 갈수록 사망률은 증가해서 수면 시간에 따라 U자형 위험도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일곱 시간 수면군에 비해 다섯 시간 이하 수면군은 이십일 퍼센트, 열 시간 이상 수면군은 삼십육 퍼센트 사망률이 높았습니다. 잠은 과하거나 적어도 위험하고 적정 시간에 질 좋은 수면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직업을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나는 온전히 개체성을 가진 나지 내가 곧 직업은 아닙니다. 내 직업과 내 자신이 너무 과도하게 연결돼 있을 때는 정서적으로 위험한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말하기엔 좀 조심스럽지만 티비에서 연예인이나 정치인들이 직업이 곧 나, 내가 곧 직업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직업이 하루아침에 없어지면 하루아침에 운명을 달리하기도 하죠. 결국 우리 각자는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초장거리 마라토너입니다. 옆라인에서 빨리 달려간다고 내가 굳이 따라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나는 내 페이스를 지키며 내 라인을 걸어가거나 뛰어가면 되는 거죠. 이 마라톤은 결승점이 따로 없습니다. 누군가는 잠시 앉아 경치를 구경하거나 잡담을 나눌 수도 있고, 누군가는 뒤로 뛰어가 다른 이의 손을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혼자 빨리 뛰어가는 사람이 승자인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충분히 잘 쉬면서 스스로를 칭찬하면서 잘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길 멘탈 코치 주필립이 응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멘탈 코칭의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